하나, 오, 무지개 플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와, 이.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고요. 자, 오늘 새로운 렌즈 들고 왔습니다. TT artisan 칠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오 swirly boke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시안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 렌즈가 어떤 렌즈냐면은 인물을 찍는데 주변부가 회오리 치는 렌즈예요. 그걸 영어로 swirly bokeh라 하더라고. 그래서 이 TT 아티산에서 그거를 일부러 만들어서 내는 인물용 렌즈입니다. 일단 외관 보시면요, 전체가 쇳덩이에요. 만져보세요.
어, 무겁네요.
무거워요.
네.
들어보세요.
오.
그래서 한 오백 그램이 좀 넘거든요. 그래서 어댑터를 포함하면 지금 칠백 그램, 육백 그램 좀 될 건데 테크아트가 버팁니다. 사실 그 한도상 오백 그램이라 돼 있거든요. 사실 써도 돼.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이 꼭 있더라고. 써도 되냐고. 써도 돼. 그냥 거전나면 모터 갈면 되지 뭐. 근데 이제 국내 정품으로 사야 모터를 잘 갈아줍니다. 직구하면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테크아트에 물려져 있고 니콘 제트에프에 지금 물려놓은 상태예요. 이 올드 렌즈 쓰는 법 나와 있죠? 그래서 꼭, 꼭 보세요. 그래서 내 거에 되냐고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 렌즈가 엠 사십이 마운트예요. 천구백육십 년대쯤에 흥행하던 마운트예요. 근데 이 마운트에 수동 렌즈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 마운트에 어댑터가 거의 다 있어요. 티티 아티산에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아. 왜냐면 엠 사십이 마운트의 렌즈들은 요즘 나온 미러리스에 전부 다 끼울 수 있고요, 캐논 이에프에도 끼울 수 있고요, 니콘 F 마운트에도 끼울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카메라에 마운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테크아트에도 됩니다. 그리고 이 만듦새를 보면 이 조리개 링이 있는데 이게 반 스탑씩 돼요. 그 클릭감이 있어요. 좀
어, 약간 소리 나요.
맞죠? 좀 타이트하긴 한데 수동 렌즈니만큼 시사계 좀 더 미리 보기, 여기 선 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있고 최소 초점거리는 영 점 칠오 미터입니다.
음.
근데 이건 결과물로 보여드려야겠죠? 오늘 햇빛이 너무 예뻐. 이 나뭇잎 밑으로 있어 봅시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니 <laughs> 아니 뭐, 하하, 웃어보세요. 돌아봐요. 하나, 둘, 셋. 근데 아니 swirly bokeh라면서 별로 swirly가 아닌데? 잠깐만. <laughs> 자, 일로 와보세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별로 안 swirly bokeh인데? 나한테 거짓말 친 건가? 티티아티산? 내가 안, 알던 장면이랑 다른데? 일단 써보실래요? <laughs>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사진은 잘 나오네요.
<laughs> 사진 잘 나와요. 일단 여기 서보시죠. <laughs> 아니 이게 swirly bokeh. 아! 에프 이 점 팔까지 쪼였다.
아,
아, 그럼 아니지, 아니지. 제가 잘못했네요. <laughs> 하나, 둘, 셋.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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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둘, 셋. 하나, 둘, 셋. 오, 무지개 플레어. 하나, 둘, 셋. 아니 왜 이렇게 선명해 무지개가? 아, 지려요. 어?
아 잠깐만요.
<laughs> 오, 개 좋은데요? 아니 뭐지? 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새거 나오고 삼십만 원. 와, 밀어보세요, 밀어.
팔십오 밀리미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아,
나온다, swirly bokeh 나온다. 아, 이게 이 점 팔부터 안 나오는구나. 좋은데요? <laughs> 성능이 왜 이렇게 좋지?
아니, 아니,
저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와, 이씨. 영상으로 남기, 아이씨, black and white네? 잠깐만. 오, 흑백 지린다.
우와, 잠깐 미쳤다.
야, 흑백 개맛있는데? 이게 중국산? 잠깐만, 죄송해요. 흥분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한번 조리개에 따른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일 점 오, 일 점 팔, 이, 이 점 사, 이 점 팔. 이 점 팔부터는 좀 정돈된다. 그래서 일 점 오로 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개 좋은데요? 그냥 올드 렌즈 안 사고 이거 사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올드 렌즈 사면은 일단 문제가 발삼, 곰팡이, <laughs> 기스 이런 것들을 체크해 봐야 되잖아요. 근데 할 줄 몰라. 그럼 새 거 사면 돼요. flare도 이쁘게 나오던데? Flare 한번 다시 찍어보자. 여기 보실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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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Flare 테스트 해야지 또. 영상입니다. 태양 정면 봤을 때 flare. 어? 그 약간 무코팅 맛인데 이거? 옆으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옆에서 보면 무지개 flare가 생겨요. 이렇게 태양을 직접 보지 않고 옆으로 보면, 직각으로 보면은 이렇게 코팅 나오고, 조리개를 좀 조여볼게요. 에프 이까지 조이면 이 flare가 좀 사라지면서 선명도가 올라오고, 무지개 flare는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이 주변부 화이트 flare가 나오네. 에프 이는 무지개 flare에서 조리개를 조이면 사라집니다. 아, 무지개 flare는 최대 개방에서만 나오네. 좋은데요?
네.
찍어보시죠.
제가요?
네.
아니 잠깐만. 어 뭐야? 아니 플레이어 모임? 아니 그냥 <laughs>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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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flare, flare.
어,
잘 나오죠?
아, 너무 너무 잘 나와.
와, 지렸다.
그 망원 애들 있잖아요.
네.
진짜 비싸잖아요.
네.
근데 이 가격이면은 무조건 살 것 같은데요.
사시나요?
저는 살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 최근에 추천받았던 그 헬리오스 말고 이거 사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게.
좋은데요?
음, 좋은데요?
무한대 찍어봐야겠다. 최대 개방. 와, 잘 나온다. 와.
와.
초록색 flare랑 같이 나오네. 초록색 flare 나올 때가 있고 무지개가 나올 때가 있고, 직각 맞으면 주황색. 와. 내가 인물용 찍는데 회오리 bokeh도 찍고 싶고 flare도 이쁘게 나오고 싶다. 그리고 해상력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런 거 다 갖고 싶으면 사세요. 그리고 심지어 칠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리고 마, 만듦새가 좋아요. 렌즈만 똑 떼볼게요. 이렇게 스크류 마운트입니다. 은근 잘 만들었어요. 확대해서 찍어주실래요? 아니, 너무 확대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잘 만들었죠, 은근.
아, 그러니까 무게감이 좋아요.
만듦새가. 아니, 이건 안 살 이유가 없는데? 국내 정발도 될 거예요. 지금 이미 되어 있나 모르겠네. 지금 네이버에 쳐볼까? 아, 지금 삼십오만 구천 원.
얼마예요?
새거. 오늘 출발하는 거. 지금 이미 들어왔네, 국내에. 그래서 난 올드 렌즈 느낌을 좋아하는데 flare 마음에 들고 회오리 bokeh 마음에 들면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건 단점이 뭐 무겁다? 그리고 수동 초점이다. 그리고 엠 사이 마운트니까 이거는 필름 카메라도 들어갑니다. 베사플렉스, 후지카, 에스티 구공일, 펜탁스, 아사히 펜탁스 이런 것들, 제니트 <laughs> 이런 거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필름으로 써도 되고 디지털 써도 돼요.
그건 너무 좋은데요?
좋죠.
응.
자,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즐거이 보십시다. 안녕.